예, 반갑습니다. 우리 김국진님 따라하기 합니다. 홀인원 어, 더블 찬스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거 이천 원이 투입됐는데 육십만 원이 나옵니다. 홀인원 하면. <laughs> 자, 갑니다.
모드를 선택해주세요. 씨씨를 선택해주세요.
아름다운 레이크로 한번 가볼까요? 호수가 좋죠? 네. 특별히 우리 이 부산의 큰형님께서 오늘 김국진 프로님 따라한다고 잘하라고 이 옷까지 협찬해 주시는데, 소위 백바지입니다. 백바지에 백 구두는 아니고, 어, 골프화. <laughs> 오늘 하얀색 칠갑이네요. 자, 잘 해보겠습니다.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이게 불을 켜니까, 이쪽에 불을 켜니까 깨끗하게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좀 잘 나오도록. <laughs> 얼굴은 안 나와도 되니까, 그죠?
동남이 박사님 스윙하세요.
예.
오늘도 에스지골프에서 즐거운 라운딩 되세요.
자, 여기서 이제 드로우를 걸면 안전하게 칠 수가 있으니까 왼쪽이 높네요.
이번 홀은 파 포입니다.
자, 갑니다. 쭉. 됐죠? 네. 드로우는 안 걸렸습니다만, 뭐 이 정도면 됩니다. 페어만 지켜주시면 돼요. 네.
나이스 샷!
자, 팔 번 갑니다. 오르막이네요.
동남이 박사님 스윙하세요.
보니까 백삼십 미터 좋습니다.
해저드를 조심하세요.
왼쪽에 바람이 좀 있어요. 삼 미터 센, 세네요. 그래서 약간 우측을 에이밍하고 서로치기로 했는데, 예, 너무 많이 감겨 버렸어요. 실망하실 이유는 없습니다. 어, 여기서 얼마든지 넣을 수 있습니다.
동남이 박사님 스윙하세요.
집중해야 됩니다.
홀컵까지 남은 거리는 십팔 미터입니다.
한타 한타가 천만 원짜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십 미터거든요. 앞바람 다 감안해서 이십 미터니까 라인은 왼쪽 두 컵 정도만 봅니다. 이십 저 정도입니다. 됐습니다. 아, 너무 많이 봤네, 왼쪽으로. 그죠?
동남이 박사님 퍼팅하세요.
자, 이 퍼터에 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왼쪽으로 두 컵 받습니다.
이 점 삼, 이 점 사 보고 왼쪽 두 컵, 이 점 사, 두 컵.
레디.
됐죠? 네, 파 지켰습니다.
Nice par!
절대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무조건 파로 막으셔야 됩니다.
굼벵이 박사님 스윙하세요.
자, 요것은 왼쪽이 좀 위험합니다.
이번 홀은 파포홀입니다.
오비기 때문에. 그래서 오른쪽을 네, 에이밍해서 드로우를 걸겠습니다. 내리막이 심하네요. 그 요거는 좀 짧은 홀이네. 자, 갑니다. 쭉. 됐죠? 자, 깔려서 잘 갔습니다. 그러면 이것도 팔 번 잡아야 되네. 팔 번 좋습니다.
굼벵이 박사님 스윙하세요.
자, 이제 서로, 서로치기가 아니고, 예,
남은 거리는 백이십육 미터입니다.
딱 요렇게 바닥을 땅 때려줘야 됩니다. 갑니다. 맞죠? 멋질 겁니다. 그러면 자르나. 팔 미터, 구 미터네요. 자, 김국진님 따라하기입니다.
굼벵이 박사님 퍼팅하세요. 레디.
십일 미터, 왼쪽 한 컵, 오르막 내리막입니다.
홀컵 왼쪽으로 한 컵 받습니다.
십일 미터 한 컵 좋습니다.
오르막 감안하세요.
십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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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컵. 됐다. 됐어. 아, 한 컵이 안 받지는 것 같아요. 밀린 것 같아요. 아, 이런. <laughs>
굼벵이 박사님 스윙하세요.
자, 이것은 드로우를 걸어야 되네요.
이번 홀은 파포홀입니다.
이 내리막이라서 뭐 안 걸 수가 없습니다. 자, 갑니다. 자, 백 미터죠. 자, F 잡으면 됩니다. F.
굼벵이 박사님 스윙하세요.
이게 가깝지만 신중하게 쳐야 됩니다. 이게 대충 치다가는 뭐 스코어 망치.
남은 거리는 구십팔 미터입니다. 내리막 이 미터 보세요.
서로 쳐야 됩니다. 아, 바닥을 찍어줘야 돼요. 빵! 됐죠? 아야, 이거 하나 쓰겠습니다. 이게, 이게 아닙니다. 이것이, 이것이 아닙니다.
굼벵이 박사님 스 굼벵이 박사님 스윙하세요.
이것은 제가 아직 김국진이 폼에 적응이 안 됐습니다.
레디. 홀컵까지 남은 거리는 십팔 미터입니다.
그 자리에서 치겠습니다.
이 미터 보세요.
그 자리에서. 옛날 방식으로. <laughs> 자, 갑니다. 요렇게 돼야 되는데 이게 짧은 거리는 김국진님처럼 우리는 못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하나 썼습니다.
곰뱅이 박사님 퍼팅하세요.
구 점 이, 구 점 이 한 컵 반 좋습니다.
Ready.
왼쪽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오르막 감안하세요.
구 점 이. 아, 너무 센데? 세죠? 들어갔나? 이야! 이야, 이건 럭키입니다. 그래서 숏 아이언은 아직 제가 좀 적응이 많이 안 됐기 때문에 그냥 하나 썼습니다. 그래서 잘 판단하시고, 이 드라이버는 어느 정도 이제 적응이 돼 가는 것 같아요. 따라하기가 되는데,
곰뱅이 박사님 스윙하세요.
지금 여기 보시면 완전 페이드성이거든요.
이번 홀은 오른쪽으로 꺾인 파오 홀입니다.
이 two on try를 해도 되고 안 해도 되지만 뭐 모르겠습니다. 그냥 가는 데까지 가라 하고 지금 질러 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저쪽이 엄청 높네요 지금. 자, 그러면 그냥 세 개만 지르겠습니다. 땅 잡고 쭉 빵! 방법이 없습니다. 그냥 이건 질러 놓고 생각하면 되십니다. 지금 이백육 많이 갔거든요. 근데 이백이십오 남았거든요.
곰뱅이 박사님 스윙하세요.
오르막이 십삼입니다. 불과합니다.
목표 지점까지의 거리는 백삼십 미터입니다.
그래서
오르막 십삼 미터 보세요.
잘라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안 그러면 여기 페어웨이가 아니거든요. 그러면 백삼, 백사십, 팔 번, 팔 번으로 백사십만 보내겠습니다. 그럼 페어웨이에서 다음에 또 구 번 정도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쭉. 팔 번은 약간 요렇게 따라하기가 가능합니다. 이 정도로 body turn이 되거든요. 자, 갑니다. 되죠? 예, 팔 번 정도까지는 됩니다. 너무 적게 가버렸어요. <laughs> 난리 났다, 이거. 자, 이런 문제가 생겼어요.
곰뱅이 박사님 스윙하세요.
지금 높이가 십오 미터입니다.
홀컵까지 남은 거리는 백이십육 미터입니다.
그럼 백삼십, 백삼십육이거든요.
십오 미터 보세요.
백삼십육, 팔 번으로 세 개 치겠습니다. 자, 좀 감아치야 될 것 같아요. 바람도 불고 하나 더. 자, 여기서 이렇게 감아칩니다. 자, 갑니다. 이렇게 이제 감아친다고 하면서 하니까 이게 몸통이 먼저 들어간 거죠. 그래서 내려왔지만 그냥 보여드리기 위해서 서겠습니다. 아직 이제 아이언은 확실히 적응이 안 된 게 보입니다.
곰뱅이 박사님, 곰뱅이 박사님 스윙하세요.
자, 원래 하던 대로 하겠습니다.
홀컵까지 남은 거리는 백이십일 미터입니다.
이건 아직 적응이 덜 됐습니다.
오르막 십오 미터 보세요.
자, 하던 대로 갑니다. 네, 하던 대로 쳤습니다. 뭐, 온은 됐어.
곰뱅이 박사님 퍼팅하세요.
버디 찬스!
똑바로 갑니다.
홀컵 바로 보고 치세요.
십, 십구 미터, 어?
오르막 감안하세요.
십삼, 십칠 미터. 예, 좋습니다. 십칠 미터. 땅, 땅. 좀 약하다. 약해. 어이야, 거리는 딱 맞네.
컨시드 파.
지금 드라이버는 거의 뭐 한 구십 퍼센트 따라하기가 가능합니다. 근데 <laughs> 아이언은 아직, 아, 뭐 절반도 안 되네요. 자,
곰뱅이 박사님 스윙하세요.
백, 백오십오, 백육십 봐야 되네요.
이번 홀은 이벤트 홀입니다.
백육십육 번 아이언.
긴장 풀고 샷하세요.
요 롱 아이언이니까 따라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 홀은 파
이 돌기 땅 요렇게 눌러치기죠, 일명. 자, 갑니다. 쭉. 오케이. 근데 바람이 막 엄청 셉니다. 잘 맞았습니다. 못한 게 아니기 때문에 실망할 이유가 없습니다.
곰뱅이 박사님 스윙하세요.
삼십 미터네요.
홀컵까지 남은 거리는 이십오 미터입니다.
앞바람은 삼십, 삼십삼 미터 정도 봐야 되네. 요 정도 세게 가야 됩니다. 약간 세게. 삼십삼 갑니다. 아야, 땡겨버렸다.
곰뱅이 박사님 퍼팅하세요.
파 찬스! 레디. 홀컵 왼쪽 끝 받습니다.
왼쪽 끝 일 점 칠 맞죠? 왼쪽 끝 신중하게 해야 돼. 일 점 칠. 그렇죠.
나이스 파!
이게 짧은 거리도, 어, sensitivity가 높으면 상당히 어렵습니다. 쟤는 거의 뭐 적응되어 가는 것 같아요.
곰뱅이 박사님 스윙하세요.
이번 홀은 파 사홀입니다.
요것도 제가 편한 거는 드로우를 거는 게 편하거든요. 아, 바람이 세네. 드로우 안 걸리면 또 안 되네. 자, 갑니다. 뭐, 드라이버는 어느 정도 잡았으니까 쭉. 이보시오. 이보시오. 아저씨. <laughs> 드라이버 잡았다 해놓고 이리 치면 우야합니까? <laughs>
곰뱅이 박사님 스윙하세요.
교만하면 죽습니다.
해저드를 조심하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저는 페이드 걸고 페이드를 걸겠습니다. 쭉 해서 보내겠습니다. 힘 빼고 쭉. 페이드는 안 걸렸지만 뭐 시도는 했습니다.
러프.
예. <laughs>
굼벵이 박사님 스윙.
그래서 잘못 쳤다고 막 실망하시면 안 됩니다.
남은 거리는 이십칠 미터입니다.
그냥 여기서도 기회가 있으니까. 자, 삼십 미터인데, 자, 라이가 있네요. 아, 왼쪽 한 클럽 삼십 미터 갑니다. 딱 고정해야 됩니다. 여기서는. <laughs> 김국진님처럼 안 되더라고. 삼십 미터 정도. 멋지다. 멋져? 아, 좀 짧네.
굼벵이 박사님 퍼팅하세요.
이야, 한 클럽
홀컵 왼쪽으로 한 클럽 받습니다.
삼 점 팔오,
레디.
삼 점 팔오. 됐어. 됐어. 그렇지!
Nice par.
파쓰리죠?
굼벵이 박사님 스윙하세요.
백칠십삼.
홀인원 찬스.
백칠십삼, 오 번 아이언 들어도 되는데, 그냥 하이브리드 잡겠습니다.
이번 홀은 파쓰리 홀입니다.
하이브리드 잡고 부드럽게 그냥 빵 눌러치기로 가겠습니다. 약간 드로우 걸겠습니다. 멋지죠? 네. 아주 잘 맞았습니다. 스테이! 스테이! 야, 고마가라.
Nice on.
굼벵이 박사님 퍼팅하세요.
자, 버디 기회 왔습니다. <laughs> 야, 여덟 컵.
왼쪽으로 한 클럽보다 더 받습니다.
오 점 오.
내리막 감안하세요.
오 점 오, 여덟 컵. 여덟 컵. 오 점 오. 요 정도. 오 점 오.
됐습니다. 아야, 크나 그게. 아야, 그게 크네요. 예, 아직 감각이.
곰뱅이 박사님
그렇죠. 이거 제가 가져온 이게 공 세 공을 넣었더만 잘 나가버리네.
홀컵 오른쪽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에이, 괜히 이거 갖고 칠라 했는데 이상하게 잘 나가더라 했다. 삼 점 오, 한 컵 반, 한 컵 반. 됐죠? 예, 이게 맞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치는 공하고 새 공하고는 거리가 한 십 퍼센트 이상 좀 차이가 납니다. <laughs> 어쩔 수 없죠. 안 그러면 이 공을 다 새 공으로 바꿀 수밖에 없습니다. 핑계지 뭐. 공 확인 안 한 핑계.
곰뱅이 박사님 스윙하세요.
레디. 이번 홀은 파포 홀입니다.
자, 그러면 뭐 스트로, 스트레이트로 쳐도 되지만 편하게는 뭐 드로우 치는 게 편합니다. 오른쪽에서 내려오니까, 그죠? 바람이 좀 불긴 많이 부네요. 그래서 좀 멀리 한번 치보겠습니다. 자, 김국진님 따라하기. 어, 이번에는 대가리 쳤네요. <laughs> 대가리 친 거 치고는 많이 갔어요.
곰뱅이 박사님 스윙하세요.
자, 오르막 보고 백삼십, 앞바람 보고 백사십팔 번,
홀컵까지 남은 거리는 백이십이 미터입니다. 오르막 팔 미터 보세요.
팔 번. 자, 붙일 수 있습니다. 이 팔 번은 어느 정도 적응된 것 같긴 한데, 자, 도전. 맞죠? 왔을 것 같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습니다. 예, 좋습니다. 저 정도만 하면 됩니다.
곰뱅이 박사님 퍼팅하세요.
자, 사 점 사.
버디 똑바로 보고 치시면 됩니다.
똑바로. 됐죠? 네. 자, 파오에서는 반드시 버디를 해야 됩니다.
곰뱅이 박사님
레디.
자, 요것도 드로우를 걸어야 거리가
스윙하세요.
이번 홀은 파 파이브 홀입니다.
많이 나가니까. 예. 됐습니다. 자, 드로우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김국진님 따라하기. 완전 대가리 치죠. 그러니까 이게 참 쉽지가 않습니다. 그죠? <laughs> 좋습니다. Three on 갑니다. 자,
곰뱅이 박사님 스윙하세요.
페어웨이를 보내야 되거든요.
벙커를 조심하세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야, 예. 지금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이게 벙커가 있어서, 예, 이렇게 보내야 됩니다. 그럼 백구십 가면 됩니다. 백구십 가려나? 백팔십 가도 됩니다. 이렇게 치면.
레디.
자, 쭉 무리하지 말고 뚱! 헤드를 먼저 보낸다 생각합니다. 헤드를 먼저 보냈는데 감겨버렸어요. <laughs> 어쩔 수 없죠. 벙커죠.
벙커.
<laughs> 어쩔 수 없습니다.
곰뱅이 박사님 스윙하세요.
자, 이것은 페어웨이 벙커거든요.
홀컵까지 남은 거리는 칠십구 미터입니다.
그린 벙커가 아니기 때문에 이십 퍼센트만 더 봐주면 됩니다.
오르막 육 미터 보세요.
그러면 팔십 미터 보고 십육이니까 구십육, 그죠? 백삼. 자, P로 갖고 부드럽게 치겠습니다. 원래 F인데 P를 갖고 됩니다. 부드럽게.
Ready. Ready.
자, 빵. 이거는 김국진이 폼으로 안 됩니다. 저 아직 그냥 하겠습니다. <laughs> 어쩔 수 없어요. 자, 갑니다. <laughs> 크죠? 근데 F로 한번 쳐볼까요?
아,
예. 이거 그냥 필요 없지만 몰간 쓰고 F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곰뱅이 박사님, 스, 곰뱅이 박사님 스윙하세요.
P로 살짝 치는데 F로 쳐보겠습니다.
홀컵까지 남은 거리는 칠십구 미터입니다. 오르막 육 미터 보세요.
F요. 자, F. 요거 가지고 이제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제 힘껏 쳐야 됩니다. 양껏 쳐야 된다는 얘기죠. 자, 갑니다. 그 자리 서서 갑니다. 쭉 열려버렸어요. 열려버렸는데도 거리는, 거리가 사실 많이 나가네요. 제가 거리 측정을 잘못한 것 같아요.
곰뱅이 박사님 스윙하세요.
할 수 없죠. 자,
홀컵까지 남은 거리는 십삼 미터입니다.
아야, 러프가. 이거 넣어야지.
자, 넣겠습니다. 약속드립니다. 아, 구 점 오죠? 그죠? 구, 아니, 십, 십사 미터인데 내리막. 그럼 십, 십이 미터 정도 보내야 되네요. 십이, 두 컵, 십이. 딱 눕혀서, 그죠? 십이, 좋습니다. 십이. 됐습니다. 들어간다요. 아야, 잘하네. 자, 이렇게 해서, 어, 전반이 끝났습니다. 이제 보여드릴 거 다 보여드렸고 후반에서 뵙겠습니다.